트레이닝 라켓으로 커버를 씌워서 양쪽 푸싱을 때리는 연습입니다. 이번 훈련은 전위 훈련입니다. 100g이 넘는 트레이닝 라켓에 커버를 씌워서 훈련했습니다. 양쪽 푸싱 동작인데도 전완근이 빵빵해지면서 어깨가 저릴 정도로 근력 운동에 도움이 됩니다. 하실 때 주의사항은 손목의 잡는 힘으로만 스윙해 주시는 게 포인트입니다. 어깨의 관여가 많아지면 운동 효과는 다운. 곽계화났어 언니의 스윙이 내려갑니다. 좀 더 짧고 간결하게 하는 게 중요합니다. 라운드 드라이브와 오른쪽 푸시입니다. 영상에서 보듯이 라켓에 커버를 씌워서 스윙을 강하게 하지 않으면 공이 비껴 맞습니다. 그래서 짧고 강하게 하는 게 중요합니다. 처음 하는 훈련이라 잘 안돼서 제가 짧고 강하게 잡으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조금씩 공이 맞고 있습니다. 짧고 강하게 하는 연습이 매우 중요합니다. 이 연습은 앞에서 라켓을 빨리 들기에 최적화된 연습입니다. 전위에서 라켓을 빨리 못 드시는 분들은 이 커버를 씌워서 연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백푸시, 라운드 드라이브, 오른쪽 푸시 연습입니다. 백푸시를 최대한 짧게 하고 드라이브 동작을 빨리 준비하시는 게 포인트입니다. 라켓이 무거워서 잘 안되지만 이렇게 연습하다 일반 라켓으로 한다면 몸이 너무 쉽게 반응할 것입니다. 곽계화났어 언니가 처음보다는 짧고 빠르게 잘하십니다. 포핸드 푸시, 드라이브, 백푸시 연습입니다. 오른쪽에서 푸시하고 나서 준비를 안 하시는 분들을 위한 연습법입니다. 푸시를 해도 항상 준비, 또 준비입니다. 곽계화났어 언니가 미스가 나오는 건 라켓이 무거워서 전완근의 힘이 다 빠져서입니다. 포핸드 푸시, 드라이브, 백핸드 푸시, 드라이브입니다. 전위 연습할 때 선수들이 가장 많이 하는 연습입니다. 잡고 라켓 들고, 잡고 라켓 들고, 잡을 때 짧고 빠르게, 잡을 때 짧고 빠르게 중요합니다.
곽계화났어 언니가 저번 시간에 잘 안됐던 양쪽 원점프를 복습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타점과 타이밍이 좀 좋아진 게 보입니다. 하지만 힘을 실어주는 게 아직 부족한데요. 힘을 실어주는 걸 연습을 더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팔의 각도도 보시면 알겠지만 저번 시간보다 확실히 좁혀진 모습이 보입니다. 오른쪽 원점프보다 왼쪽 원점프가 조금 더 연습이 부족해서 좀 더 복습 연습을 했습니다. 타점이 저번 시간보다 확실히 머리 위쪽으로 변경된 것 같습니다. Good job! 팔꿈치 각도는 여전히 좀 더 좁히셔야 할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좀 더 타점이 높아지고 스매싱을 좀 더 강하게 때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체력은 진짜 타고나신 것 같습니다. 화이팅! 마지막 보강 운동으로는 런지와 스쿼트 점프를 실시하였습니다. 하체 보강 운동에는 요거만한 게 또 없습니다. 정말 힘들기도 한 운동입니다. 무릎으로 땅에 있는 버튼을 누른다 생각하시고 하시면 운동 효과는 배가 됩니다.
끝난 줄 알았지만 스쿼트 점프가 남아 있었습니다. 점프를 해서 많이 가는 게 아니라 조금 가면서 점프를 높게 하시는 게 이 훈련의 포인트입니다. 끝까지 화이팅입니다. 영상 보느라 수고하셨고 훈련 받으시느라 수고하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라이더 대표이자 잼TV 채널 운영자인 김재민입니다. 드디어 잼TV 채널이 여러분의 성원에 힘입어 구독자가 5,000명을 달성했습니다. 구독자 여러분들께 감사의 말씀 전합니다. 오늘부터 5,000명 이벤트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해주시는 분들께 라이더 티셔츠 5장, 라이더 맨투맨 5장, 문화상품권 10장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여 방법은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후에 4월 7일 라이브 방송 전까지 댓글로 이메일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상품 추첨은 4월 7일 라이브 방송 때 공정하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많이 신청해주세요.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잼TV 구독하시면 더 많은 민턴 자료가 있습니다. 구독하셔서 질턴하시길 기원합니다. 매주 일요일 9시 라이브 방송하니까 많이 오셔서 상품 받아가시고 배드민턴 강의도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